혹시 요즘 부쩍 다리가 무겁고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멍하지 않으신가요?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남은 삼십 년 인생을 바꿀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년기 혈액순환과 건강 수명을 삼십오 년간 연구해온 가정의학과 전문가 박정순입니다. 제가 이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제가 병원에서 만난 수만 명의 환자분들이 너무나 사소한 습관 하나를 몰라서 십 년, 이십 년을 고통 속에서 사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내 몸에 숨겨진 스위치 다섯 가지를 알게 되어 지팡이 없이 백 세까지 걷고 약 없이 푹 자는 건강한 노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거실 소파인지 혹은 자기 전 침대 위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짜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 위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 하루에 손을 몇 번 씻으세요? 밥 먹기 전에 화장실 다녀와서 외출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매일 씻는데 말이죠. 한국 사람 백 명 중 구십칠 명이 손을 잘못 씻고 있습니다. 오 위는 바로 손바닥입니다. 손바닥? 그거야 당연히 씻지. 이렇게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비누칠에서 대충 헹구는 것과 제대로 씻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제 환자분 중에 대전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만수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이분은 십 년 넘게 소화불량 약을 달고 사셨어요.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할아버지는 정말 깡마른 모습이셨습니다. 늦가을도 아니었는데 겉옷을 세 겹이나 껴입으셨는데도 왜소한 체격이 다 드러났죠. 선생님, 밥 먹는 게 무섭습니다. 이게 할아버지의 첫마디였습니다. 밥만 먹으면 이 명치 끝이 꽉 막혀서 돌덩이를 삼킨 것 같아요. 가스가 차서 숨도 못 쉬겠고 밤새 트림만 하다가 날을 셉니다. 지난 십 년간 안 가본 병원이 없으셨대요. 위내시경만 팔 번을 넘게 하셨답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 약은 그냥 매일 드시는 거고요. 좋다는 한약도 몇 재를 드셨는지 모른답니다. 그런데도 차도가 없었어요. 문제는 소화만이 아니었습니다. 속이 불편하니 잠을 못 주무시죠. 잠을 못 자니 낮에 기력이 없죠. 기력이 없으니 좋아하시는 걷기 운동도 못 하시죠. 악순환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족분들 말씀이 할아버지가 원래 그렇게 유쾌하고 말씀도 잘하시던 분이셨는데 십 년 동안 아프시면서 웃음을 잃으셨대요. 내가 이러려고 산 게 아닌데 하시면서 방에만 계신다고요. 그 말씀을 듣는데 제 마음이 다 아팠습니다.
제가 할아버지께 이것저것 여쭙다가 손을 한번 보자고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손은 정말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칠월 한여름이었는데도요. 그리고 손바닥이 유난히 창백하고 딱딱했습니다. 굳은 살이 박인 게 아니라 살 자체가 생기가 없이 굳어 있었어요. 제가 물었죠. 할아버지, 혹시 손은 어떻게 씻으세요? 할아버지가 멋쩍게 웃으시더군요. 손이요? 그냥 비누칠해서 쓱쓱 씻지요. 뭐 별거 있소? 저는 바로 이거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경들이 전부 우리 몸속 장기, 즉 위, 간, 심장, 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바닥은 우리 몸의 축소판, 우리 몸의 지도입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수지침의 원리도 바로 이겁니다. 할아버지의 눈이 조금 커지셨죠. 그래서요? 그래서 이 지도를 매일 깨워줘야 합니다. 이 칠천 개의 스위치를 켜줘야 합니다. 샤워하실 때 다른 거 하지 마시고 딱 일 분만 손바닥에 투자하세요. 따뜻한 물을 틀어놓고 손바닥을 삼십 초 동안 힘차게 박수를 치세요. 짝, 짝, 짝 소리가 나게 해요. 손바닥이 빨개지고 뜨끈해질 때까지요. 이게 뭐 하는 거냐고요? 이게 바로 칠천 개 신경을 깨우고 그 신경과 연결된 위장을 깨우는 기상 신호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 여기 푹 들어간 곳 있죠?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합곡혈입니다. 이름은 어려워도 찾기는 쉬워요. 체했을 때 누르는 곳. 여기를 반대쪽 엄지손가락으로 꾹 오 초간 아플 정도로 눌러주세요. 오 번만 반복하세요. 할아버지는 반신반의 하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뭐 돈 드는 것도 아니니 한번 해보지 하시면서요. 그리고 딱 이 주 후 할아버지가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얼굴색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핏기가 돌았어요. 선생님, 속이 편해요. 어제 저녁에 밥을 한 그릇 다 먹었어요. 십 년 만에 밥이 넘어갑니다. 할아버지가 제 손을 덥석 잡으시는데 이 주 전에 그 얼음장 같던 손이 아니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어요. 이게 바로 손바닥의 힘입니다. 그 후로 세 개월 뒤 할아버지는 십 년 동안 드시던 위장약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등산도 다니십니다. 여러분, 일본에서 백 세 넘게 사시는 어르신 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그중 여든 명이 매일 손바닥을 자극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열 명 중 여덟 명입니다. 미국 연구팀도 발표했습니다. 손바닥을 제대로 자극하면 우리 몸속 피가 삼십사 퍼센트 더 잘 돌아간다고요. 피가 잘 돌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맑아집니다. 소화가 잘 됩니다. 잠도 깊이 잡니다. 혹시 여러분도 만성 소화불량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지금 댓글에 저도 소화가 안 돼요라고 남겨보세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자, 손바닥만으로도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다리를 한번 보세요. 양말을 벗으면 자국이 선명하게 남나요? 혹은 종아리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쑥 들어가서 바로 안 나오나요? 이게 바로 부종입니다. 몸에 독소가 쌓이고 있다는 신호죠. 작년에 인천에 사시는 육십팔 세 정수민 할아버지가 다리가 붓는다고 오셨어요. 별거 아니겠지, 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셨대요. 그런데 이 주 후 다시 오셨을 때는 지팡이를 짚고 오셨습니다. 단 이 주 만에요. 선생님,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사위를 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위는 무릎이 아닙니다. 발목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씻을 생각도 안 했던 무릎 뒤쪽에 숨어있는 그곳. 바로 오금입니다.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뒤쪽에 푹 들어간 곳 있죠? 거기가 오금입니다. 지금 손으로 만져보세요. 딱딱한가요? 차가운가요? 그럼 지금 당신 다리에 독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오금은 우리 몸의 하수구입니다. 우리 다리에 쌓인 온갖 더러운 찌꺼기, 노폐물, 염증 물질을 빼내는 아주 중요한 배수구라고요. 그런데 이 하수구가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집에 하수구가 막히면 물이 역류하고 더러운 냄새가 나죠? 똑같습니다. 오금이 막히면 다리에 독이 쌓여서 퉁퉁 붓고 무거워지고 피가 안 통하고 결국 무릎이 아파서 걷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정수민 할아버지가 이 주 만에 지팡이를 짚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오금에는 슬와 림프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림프절, 이름은 어렵죠? 쉽게 말해 쓰레기 소각장입니다. 몸속에 나쁜 것들을 모아서 버리는 곳이죠. 그런데 여기가 막히면 쓰레기를 못 버립니다. 그럼 다리에 쓰레기가 그대로 쌓이는 거예요. 독일 연구팀이 발표했습니다. 오금을 단 일 분만 따뜻하게 자극해도 림프순환 속도가 이 배 빨라진다고요. 막혔던 하수구가 뻥 뚫리는 겁니다. 하버드 연구팀도 조사했습니다. 오금이 막힌 사람은 다리가 부을 위험이 육 배나 높답니다. 사실 저도 이 오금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의사 생활을 하면서 하루에 십 시간 넘게 서서 진료를 볼 때가 많았거든요. 십 년 전쯤 오십 대 중반이었는데 저녁만 되면 다리가 코끼리 다리처럼 퉁퉁 붓는 겁니다. 아침에 신었던 구두가 저녁엔 맞질 않았어요. 발이 터질 것 같았죠. 나도 의사인데 내 몸 하나 관리를 못하나 자괴감도 들었습니다. 그때 저도 제 오금을 만져봤습니다. 세상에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굳어있더군요. 통증까지 느껴졌습니다.
그날부터 저도 샤워할 때마다 이 방법을 썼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기를 들고 오금에 직접 대세요. 물은 따뜻해야 합니다. 아, 뜨끈하다 싶을 정도로요. 삼십 초만 쏘이세요. 물줄기가 오금을 직접 때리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뭉친 근육과 림프절을 물줄기로 마사지하는 겁니다. 두 번째, 비누칠을 하면서 네 손가락으로 오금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삼십 초, 반대 방향으로 삼십 초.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절대 아프게 하시면 안 됩니다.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제가 이걸 딱 이 주 했습니다. 이 주 후에 다리 붓기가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저는 저녁에 다리가 붓지 않습니다. 삼십오 년 전문의인 제가 직접 경험한 겁니다. 인천의 정수민 할아버지도 삼 주 후에 지팡이 없이 걸어오셨습니다. 선생님, 다리가 가벼워요. 계단도 오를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저녁마다 다리가 붓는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저도 그래요라고 남겨보세요. 오늘 밤 당장 오금을 뚫어주세요. 자, 다리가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리만 젊어져서 뭐합니까? 더 중요한 문제가 남았습니다. 잠시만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뻐근하지 않으세요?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오지 않으세요? 특히 남성분들, 여성분들은 요실금 걱정 없으신가요? 밤에 화장실 가느라 이 번, 삼 번씩 깨지 않으신가요? 광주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철수 할아버지가 작년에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밤에 화장실을 오 번 가요. 일 시간에 일 번씩 깨니까 잠을 못 자겠어요. 얼굴이 너무 피곤해 보이셨어요. 잠을 못 자니 낮에는 멍하고 좋아하던 장기 두러 나가지도 못하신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제가 삼 일을 알려드렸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선생님, 이제 밤에 한 번만 가요. 어떨 땐 아침까지 푹 자요. 남자든 여자든 나이 들면 꼭 문제 생기는 곳. 그런데 한국 어르신 열 명 중 아홉 명이 여기를 씻을 생각조차 안 합니다. 삼 위는 바로 사타구니입니다. 네, 사타구니요. 샤워할 때 거길 왜 따로 씻어? 놀라셨죠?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보세요. 이건 절대 부끄러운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생존의 얘기입니다. 사타구니를 의학 용어로 서혜부라고 합니다. 여기가 막히면 하체가 죽습니다. 하체가 죽으면 걷지 못합니다. 걷지 못하면 요양원 갑니다. 광주 김철수 할아버지가 처음 오셨을 때 제가 사타구니를 만져봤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할아버지, 여기가 문제예요. 사타구니는 우리 몸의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심장에서 내려오는 따뜻한 피동맥과 발끝에서 올라가는 차가운 피정맥과 만나는 가장 큰 교차로입니다.
모든 혈관과 림프관이 여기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고속도로가 꽉 막히면 정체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는 따뜻한 피가 하체로 못 내려가고 아래에서는 더러운 피가 위로 못 올라옵니다. 하체에 피가 안 통하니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체냉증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타구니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아까 오금이 하수구였죠? 사타구니는 쓰레기 매립지입니다. 온몸의 면역세포 칠십 퍼센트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요. 여기가 막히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하체에 독소가 쌓여서 전립선이 붓고 방광이 약해지는 겁니다. 김철수 할아버지가 밤에 화장실을 오 번이나 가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병원에서 발표했습니다. 사타구니 림프절이 건강하면 면역력이 삼 배 높아진다고요. 감기도 덜 걸리고 암도 덜 걸린다고 합니다. 영국 연구팀도 조사했습니다. 사타구니 순환이 안 되는 사람은 하체가 차가울 위험이 구 배나 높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사타구니, 정확히는 팬티라인을 따라서 따뜻한 물을 삼십 초간 쏘이세요. 왼쪽 삼십 초, 오른쪽 삼십 초. 뜨끈한 물이 사타구니를 깨웁니다. 두 번째, 양손으로 사타구니 림프절, 즉 팬티라인 주변을 꾹꾹 눌러주세요. 오 초씩 오 번만 누르세요. 절대 아프게 하면 안 됩니다. 기분 좋을 정도로만요. 세 번째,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부드럽게 십 번만 쓸어내리세요. 막힌 거 뚫려라 하는 마음으로요. 끝입니다. 물 일 분, 누르기 삼십 초, 쓸기 삼십 초. 총 이 분도 안 걸립니다. 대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이순자 할머니. 다리가 차가워서 한여름에도 내복을 입으셨어요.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삼 주 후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다리가 따뜻해요. 어젯밤에 전기장판 안 켜고 잤어요. 기적 같아요. 사타구니만 뚫어도 하체에 불이 켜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이 위와 일 위가 남았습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 많지 않으세요? 아까 뭐 하려고 했지? 기억이 안 나고요. 사람 이름이 입에서 맴도는데 안 나오고요. 심지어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두고요. 이게 나이 탓이라고요? 나이 먹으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 위는 뇌로 가는 피를 책임집니다. 여기가 막히면 뇌에 피가 안 갑니다. 뇌에 피가 안 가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깜빡합니다. 어지럽습니다. 그리고 결국 치매가 옵니다. 이 위는 바로 목덜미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목 뒤를 한번 만져보세요. 딱딱한가요? 돌처럼 굳어있나요? 만지면 아프신가요? 그럼 지금 당신의 뇌에 피가 제대로 안 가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작년에 대전에 사시던 칠십 세 박순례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자꾸 깜빡해요. 손주 이름도 헷갈린다니까요. 어제는 막내 손주 이름을 큰 손주 이름으로 불렀지 뭐예요. 애들이 웃는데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러다가 치매 오는 거 아닌가요? 라며 불안해하셨어요. 제가 할머니 목덜미를 만져봤습니다. 이건 근육이 아니라 무슨 돌덩이, 쇠 파이프가 박혀있는 것 같았어요. 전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뭉쳐 있었습니다. 할머니, 여기 때문이에요. 뇌가 지금 굶고 있어요. 목이요? 그게 깜빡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할머니, 목덜미는 뇌로 가는 유일한 수도관입니다. 우리 뇌는 우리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우리 몸 전체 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혼자 씁니다. 엄청난 양의 피, 즉 산소와 영양분을 먹고 삽니다. 그런데 그 피가 지나가는 길이 딱 하나, 이 목덜미입니다. 이 수도관이 뭉친 근육 때문에 녹슬고 좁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들겠죠. 뇌가 굳습니다. 뇌세포가 말라 죽습니다. 그게 바로 기억력 감퇴고 그게 심해지면 결국 치매가 오는 겁니다. 미국 스탠퍼드 병원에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목덜미가 굳은 사람은 뇌로 가는 혈류량이 삼십칠 퍼센트나 줄어든다고요. 뇌가 받아야 할 피의 삼분의 일 이상을 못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치매에 걸릴 위험이 사 배나 높답니다. 일본 국립병원에서 치매 환자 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그중 여든 명, 열 명 중 여덟 명이 목덜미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샤워할 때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은 하세요. 첫 번째, 샤워기를 들고 뜨끈한 물을 목덜미에 일 분 동안 쏘이세요. 아, 시원하다가 아니라 아, 뜨끈하다 싶을 정도로요. 물줄기가 목덜미를 직접 때려야 합니다. 굳었던 근육이 아, 뜨겁다 하고 놀라서 풀리도록요. 두 번째, 샤워가 끝나고 물기를 닦으신 후에 로션 바르시죠? 그때 양손으로 목덜미를 일 분만 주물러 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요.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만 하세요. 이게 다예요. 물 일 분, 손 일 분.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박순례 할머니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한 달 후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면서 오셨어요. 선생님, 머리가 맑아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아요. 깜빡하는 일이 확 줄었어요. 목덜미만 풀어도 머리가 맑아집니다. 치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뒷목이 뻐근하신 분 계신가요? 댓글에 뒷목 뻐근해요라고 남겨보세요.
바로 당신이 오늘부터 하셔야 합니다. 자, 드디어 일 위입니다. 머리가 맑아져도 다리가 튼튼해도 마음이 불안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밤에 뒤척이지 않으세요? 자다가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으세요? 이게 다 일 위 때문입니다. 일 위는 우리 몸의 중앙 보일러실입니다. 여기가 차가우면 온몸이 얼어붙습니다. 여기가 굳어있으면 마음이 불안합니다. 잠도 못 자고 화도 나고 걱정도 많아집니다. 한국 사람 백 명 중 아흔네 명이 이곳에 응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씻을 생각조차 안 합니다. 일 위는 바로 명치입니다. 가슴 한가운데 갈비뼈가 끝나는 곳, 푹 들어간 곳. 거기가 명치입니다. 지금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아, 소리가 날 만큼 아프신가요? 딱딱한 돌덩이가 만져지시나요? 그럼 지금 당신의 몸이, 당신의 마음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서울에 사시던 육십팔 세 조명숙 할머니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삼십 년 동안 잠을 못 주무셨어요. 선생님, 수면제 없이는 일 시간도 못 자요. 약을 먹어도 이 시간이면 깨요. 이젠 수면제도 잘 안 들어요. 밤이 오는 게 무서워요. 해가 지는 게 두려워요. 어떡하죠? 그 말씀하시는데 손을 덜덜 떠시더군요. 얼마나 절박했으면 저를 찾아오셨을까 싶었습니다. 제가 할머니 명치를 눌러봤습니다. 할머니가 악 소리를 지르셨어요. 쇠덩어리처럼 단단했거든요. 할머니, 여기 때문이에요. 삼십 년 동안 쌓인 화가, 슬픔이, 억울함이 여기 다 뭉쳐 있어요. 명치가 뭐길래 잠을 못 자게 할까요? 명치는 우리 몸의 중앙 통제실입니다. 스트레스, 면역, 소화, 감정이 모두 여기서 조절됩니다. 자율신경이 여기서 모입니다. 우리가 흔히 화병이라고 하죠. 화가 나면 어디가 답답하세요? 바로 이 명치입니다. 슬픈 일을 겪으면 어디가 무겁나요? 명치입니다. 걱정이 많으면 어디가 굳나요? 명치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묵은 감정의 찌꺼기들이 전부 여기에 돌처럼 쌓여 있는 겁니다. 이 보일러실이 꽉 막혀 있으니 몸이 편안해지질 않는 겁니다. 몸이 긴장을 풀질 못하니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 화병 환자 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그중 아흔네 명, 백 명 중 아흔네 명이 명치에 딱딱한 응어리 압통가 있었습니다. 미국 하버드 병원에서 놀라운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명치가 긴장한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삼 배나 높답니다. 이 호르몬이 잠을 못 자게 하고 혈압을 올리고 소화를 안 되게 만듭니다. 영국 옥스퍼드 연구팀도 조사했어요. 명치를 부드럽게 풀어준 사람들은 면역력이 삼 배나 올라갔답니다. 일본에서는 불면증 환자 백 명을 조사했습니다. 명치를 매일 일 분씩 마사지한 사람들은 이 주 만에 칠십이 퍼센트가 수면제 없이 잠들었다고 답했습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 잠을 되찾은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 세게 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샤워를 마치고 몸이 따뜻할 때 침대에 편안히 누우세요. 그리고 따뜻한 손바닥을 명치에 가만히 올려두세요. 그냥 올려두기만 하세요. 일 분 동안 내 손의 온기가 명치로 스며든다고 상상하세요. 삼십 년간 굳었던 얼음이 사르르 녹는다고 생각하세요. 두 번째, 손을 댄 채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코로 사 초간 천천히 들이마시고 배를 풍선처럼 부풀리세요. 그리고 입으로 후마이너스하고 육 초간 길게 내뱉으세요. 배가 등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쑥 집어넣으세요. 이걸 딱 오 번만 반복하세요. 이 분이면 끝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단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감사합니다. 박정순이었습니다.